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오늘 병원 다녀왔고요. 눈이 <laughs> 커졌지? 그렇지 않아요? 어떤 날은 되게 예뻐 보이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되게 못생겨 보이는 날 있지 않아요? 저는 그게 되게 심해요. 살이 이런 데 많고 좀 처지는 얼굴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딱 올라붙을 때는 조금 나아 보이고 또 피곤한 날은 눈이 또 커 보이고 하여튼 희한한 얼굴입니다. 네, 오늘 병원 가서 원래 진주 목걸이 맸다가 너무 과하다, 적당히 하자, 그래서 약간 심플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. 네. 이거는 오래돼가지고 얘도 소장하고 있던 거라서 구매처를 알 수 없고 이 치마도 구매처를 없는데 이런 호피 니트 하나 있으면은 꽤 한 겨울까지 잘 입는 것 같아요. 가을 분위기도 물씬 나고. 네, 구매처를 알려드릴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. 저는 항상 모자를 좀 가지고 다니거든요. 한번 모자 스타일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항상 그냥 평범한 룩의 모자는 조금 시크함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추석이라 너무도 바쁘시죠? 추석 때 안 보실 것 같긴 한데 저도 뭐 찍을 시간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되는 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시댁 가는 룩, 친정 가는 룩, 막 이러면서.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.